그리핀 사태 재조사를 요구하는 국민청원이 11월 27일 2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이런 팬들의 목소리를 의식한 것인지 LCK 운영위원회가 지난 27일 추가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리핀 사태 최종 조사 결과 발표 이후 납득할 수 없다는 팬들의 목소리를 적극 수용해 LCK 운영위원회는 다음과 같이 추가 입장을 발표했습니다. 김대호 전 그리핀 감독의 징계 유보, 그리핀의 불공정 계약 관련해 스틸에잇 현 경영진 퇴출, 카나비 서진혁 선수 자유계약 신분 획득. 가장 논란이 된 것은 무기한 출장 정지를 받은 김대호 전 그리핀 감독의 징계 수위였습니다. 이에 LCK 운영위원회는 무기한 출장 정지 처분을 징계 유보로 변경했습니다. 그리고 외부기관을 통해 재조사를 의뢰하여 결과에 따라 최종 징계 수위를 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로써 김대호 전 그리핀 감독은 징계에 대한 새로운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드래곤X 감독직을 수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리핀 사태의 원인이 된 불공정 계약 관련해서도 지난 최종 조사 결과 발표 때 그리핀에 벌금 1억 원을 부과했는데요. 여기서 추가로 그리핀의 소유주라 할 수 있는 스틸에잇 현 경영진 전원에게 즉시 사퇴하고 새로운 경영진을 구성할 것과 2020년 스프링 이후 진행되는 승강전 하루 전까지 스틸에잇 및 그리핀에 대한 지분 청산을 요구했습니다. 만약 스틸에잇 현재 경영진이 주어진 기간 동안 조건을 이행하지 못하면 LCK 시드권을 박탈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불공정 계약 피해자로 알려진 카나비, 서진혁 선수는 FA 자격을 획득했습니다. LCK 운영위원회는 추가 입장과 함께 그리핀 사태 재발 방지책도 발표했습니다. 우선 2020 스프링 시작 전까지 LCK와 챌린저스 소속 모든 선수들의 유효한 계약서에 대해 전수조사를 진행하며 앞으로도 리그 전반의 계약서를 철저히 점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외부 법률 자문을 받아 2020년 상반기까지 LCK 표준계약서를 만들겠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공정성 확보와 선수 권익 보호를 위해 운영위와 독립적으로 운영되는 상벌위원회를 구성하고 선수 권익 보호를 위한 법무 검토 창구도 마련하는 등 여러 후속 조치를 추진하겠다고 전했습니다. LCK 운영위원회는 공신력 있는 외부기관의 재조사로 투명하고 공정하게 그리핀 사태를 마무리 짓겠다고 전했습니다. 이번에 발표된 그리핀 사태 재발 방지책이 제대로 이루어진다면 선수들의 권익 보호와 계약 환경이 훨씬 나아질 것으로 보이는데요. 앞으로 LCK 운영위원회가 후속 조치들을 제대로 마련하는지 유심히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